30년 동안 야구하면서 또 19년 동안 야구선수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타격 고민을 하면서 타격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. 네.
일단 초등학생 야구 선수도 충분히 보면서 배울 수 있을 것 같고, 중요하게 더 생각할 부분들이 중학교, 고등학교 야구 선수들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또한 사회인 야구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한국에 많죠. 그 사회인 야구를 하시는 분들도 기본기, 또 투수의 밸런스, 제구 잡는 법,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아낌없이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은퇴하고 나서 내가 이렇게 고민하고 연구하고 공부했던 이 타격에 대해서 많은 타석을 들어갔고 또 뭐 많은 안타를 쳤던 또 많은 아웃을 당했던 그런 타자로서 이런 많은 정보들을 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없을까라는 생각을 그냥 막연히만 하고 있었는데 정말 이렇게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오늘 재밌게 촬영 잘한 것 같습니다.
선수에서 해설위원으로, 이제는 해설위원에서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튜터로 변신했습니다. 자, 여러분 저와 함께 같이 재밌게 야구를 배워보시죠. Play Sports 탈잉!
Play Sports 탈잉.